안녕하세요. 쉽게 알려주는 부동산 쉽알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임장단지는 경기도 분당의 최고 학군지인 분당 수내동 임장 영상을 담았습니다. 분당 수내동은 앞서 소개글에 말씀드린 대로 경기도 내 학업 성취도가 가장 우수한 지역 중 하나로 경기 남부 학부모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입니다. 현재는 삼십 년 이상 된 구축 아파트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아쉬운 점이 있지만 최근 일 기 신도시 재건축 마스터 플랜 이슈와 더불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분당 수내동 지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분당 수내동은 크게 지하철역인 수내역을 기준으로 양지마을, 파크타운, 푸른마을로 나눌 수 있으며 일 기 계획도시인 만큼 전체적인 도시의 구성이 옆 동네인 서현동과 유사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수내동에서 가장 역세권인 양지마을 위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양지마을은 다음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인 금호 일 단지, 청구 이 단지, 금호 한양 삼 단지, 한양 오 단지가 있으며 준주거 지역으로 주상복합 형태와 같은 양지 육 단지 금호 청구와 양지 육 단지 한양 아파트가 있습니다. 각 단지별 용적률 및 대지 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투자 포인트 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양지마을에서 선호하는 단지들의 경우는 금호 일 단지, 청구 이 단지, 한양 오 단지이며 해당 세 개의 단지 구평 삼십 평대 기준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호 일 단지 아파트의 경우 구평 삼십일 평 기준 작년 삼월 십육억 삼천으로 마지막 거래되었으며 현재 매물의 경우는 십오억에서 십육억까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실거래가 대비 최대 일억 원 저렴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청구 이 단지 아파트의 경우 삼십일 평 기준 작년 삼월 십육억 사천으로 마지막 거래되었으며 현재 매물의 경우는 십사억 칠천에서 십오억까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실거래가 대비 최대 일 점 오억 원 저렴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양 오 단지 아파트의 경우 삼십이 평 기준 작년 삼월 십육억 삼천오백으로 마지막 거래되었으며 현재 매물의 경우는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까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실거래가 대비 최대 이억 원 저렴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수내동 양지마을의 시세를 보았을 때 작년 최고가 대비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크게 하락한 단지는 없으나 작년 삼월 이후로 거래가 없는 만큼 소유자들과 매수자들의 힘겨루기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분당 수내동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수내동 양지마을 재건축 추천단지는 양지마을 이 단지 청구 아파트. 분당 수내동의 경우도 대부분 단지들이 사업성이 좋은 편이지만 재건축 사업의 핵심이 진행 속도인 만큼 여러 단지들 중에서 가장 사업 속도를 낼 수 있는 단지에 투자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다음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오 단지 한양아파트를 제외한다면 양지마을 단지들의 용적률 및 대지 지분이 비슷한 수준으로 양호합니다. 그 중에서도 양지마을 이 단지 청구아파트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 단지 청구아파트가 타 단지와 다르게 바로 단일 지번이라는 점입니다. 양지마을 청구아파트는 수내동 삼십육 번지 단일 지번이며 다른 단지나 상가들과도 지번과 대지권을 공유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양지마을 타 단지들의 경우 지번관계가 복잡하여 통합 재건축만을 바라보고 있으나 이 단지 청구아파트의 경우는 통합 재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더라도 단독으로 재건축 추진이 가능하다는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따라서 사업 지연에 따른 리스크 측면에서 타 단지 대비 유리하기 때문에 이 단지 청구아파트를 추천합니다. 두 번째, 용적률만 믿지 말자. 보통 재건축이 될 만한 단지인지 사업성을 판별하는 기준 중에서 대부분 사람들이 먼저 생각하는 것은 용적률이라고 생각합니다. 수내동 양지마을에서 용적률만 따졌을 때 가장 좋은 단지는 오 단지 한양아파트입니다. 그렇다면 사업성과 진행 속도가 가장 좋을 단지가 바로 해당 단지일까요?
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재건축 사업성을 따질 때는 용적률뿐만 아니라 해당 단지의 대지 지분이 몇 평인가, 그리고 원주민들 간의 이해관계가 복잡한가, 종상향 제한 이슈가 있는가 등 복합적인 요소들을 고려해야 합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용적률 관점에서는 한양 오 단지가 가장 우수하지만 상대적으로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제일 작습니다. 대지 지분이 작은 이유로는 한양 오 단지의 경우는 십일, 십사, 십칠, 십팔 평 소형 평수부터 육십, 육십육, 칠십이 평의 대형 평수까지 다양하며 세대수 또한 타 단지 대비 많아 사업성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타 단지 대비 불리한 점이 있습니다. 또한 평수가 다양한 만큼 재건축 시의 평수 배정에 따른 이해관계 충돌로 사업 지연이 초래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. 오늘의 임장단지 분당 수내동, 명품 학군지를 넘어 명품 주거단지로 탈바꿈할 것인가. 이상으로 쉽게 알려주는 부동산 쉽알부동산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